도자기는 음, 흙이라는 어떤 재료가 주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흙이란 거는 아주 부드러운 물성을 지니고 있어서 어떤 형태를 만들 때 자유스러움이 있어요. 뭐 거기에 매료가 돼서 뭐 다른 금속이나 음, 목공예를 한 것보다는 도자기를 선택하게 됐던 것 같고, 도자기의 어떤 또 기대감이랄까? 만드는 과정에서부터 건조 과정, 그 다음에 소성, 불에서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기대치와 어, 처음부터 만들어서 감 안에서 구워져 나올 때까지 마음을 되게 설레게 하는 어떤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도자기는 뭐 인생이라고 봐야죠. 지금 벌써 도자기를 접한 게 대학교 일 학년 때 스무 살에 접해서 지금 삼십 년이 흘렀으니까 계속 이 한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저의 인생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면은 될 겁니다.